오늘은 도시농부 길사장의 감자 캐는 날입니다.
어?
감자가 보이기는 하는데 조금 시원찮네요. 사실 올해가 두 번째 감자 농사인데 딱히 음, 조금 더 지켜봐야 되겠어요. 보이긴 보이는데 영 작네요.
음, 시간표였나 이거? 혹시?
당신이 모르는 걸 내가 어찌 알겠수. 열심히 땅을 뒤적여 보는데 네, 그래도 뭐가 나오긴 나옵니다. 티끌 모아 태산이라 하더니 그래도 소쿠리가 차고 있어요. 그쵸?
몇 개 가져갈래?
혹시나 더 나오는가 해서 길사장은 계속 땅을 팝니다. 오, 몇 개 나왔어요. 아이고, 감자 맞나요 그거? 우와, 월척이다.
아이고, 그쪽이 좋네.
그래도 생각보다 많이 나왔네요. 당분간 점심에 감자, 반찬 감자 실컷 먹겠습니다. 길사장 고생했어요. 올해 농사지은 감자입니다. 이쪽에 있는 건요, 오늘 점심으로 먹을 거예요. 퀸쿡으로 맛있게 삶아 볼게요.